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대구에서 KTX 타고 올라온 퍼퓨머 5기 류영은입니다. 네, 저는 앞에 분들과 조금 다른 형식일 수도 있어요. 그냥 저는 담담하게 제가 누구인지 소개하는 형식으로 풀어보려고 합니다. 네, 다들 이번 주에도 나 자신을 사는 이유로 열심히 치열하게 고민하셨을 텐데요. 다들 혹시 다이아몬드 좋아하세요? 다이아몬드는 누구나 좋아하는 인기 보석인데요. 다이아몬드 이름조차도 그리스어로 아다마스라는 정복할 수 없다는 뜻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다이아몬드는 사람들이 이토록 환호하는 걸까요? 이 세상에는 다양한 색깔과 다양한 모양을 가진 보석들이 있는데 하필이면 왜 무색, 무치, 네, 보석 색깔이 있겠죠. 무치의 다이아몬드 열광을 할까요? 아마도 다이아몬드만이 가진 가치 때문이 아닐까요? 그렇다면 반대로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제가 만약 다이아몬드라면 왜 사람들은 저라는 보석에 열광을 하고 저는 왜 다이아몬드로 살고 싶어 할까요? 첫 번째, 모범생이 아닙니다. 네, 저는 모범생이 아니에요. 모범생이라고 생각하면 그렇죠. 공부 열심히 하고 타의 모범이 되고 열심히 사는 사람. 저는 고등학교 때 야자, 자율학습, 땡땡이 친구들이랑 놀러가는 건 기본이었고요. 엄마 몰래 독서실에서 빠져나와서 밤늦게까지 놀다가 새벽에 귀가하는 건 당연했습니다. 대학교에 올라가니까 더 즐거운 놀이터가 펼쳐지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날씨 좋아서 선배들이랑 포터 위에서 고기 구워 먹는 거고요. 여기 체육대회라고 유니폼 입고 달리기 뛰다가 넘어져도 좋아서 응원 연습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시험 공부하다가 밤 공기가 너무 좋아서 그냥 트럭 뒷좌석에 타고 학교를 한 바퀴 돌아다녔어요. 저기 보시면 학기실에서 먹던 술병 들고 그냥 사진 찍은 거고요.
어, 병나발을.
이렇게 날이 좋으면 날이 좋아서 수업에 들어가지 않았고 날이 좋지 않으면 우울해서 수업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한 가지 여기에 없는 예화를 들려드리면 벚꽃이 많이 만개한 날이었어요. 이제 저녁 캠퍼스를 선배랑 둘이서 걷다가 벚꽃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선배한테 말했죠. 아, 저 오늘 저 벚꽃 밑에서 막걸리 한잔 하고 싶어요. 네, 그러면 선배가 말합니다. 콜. 그러면 이제 각자 사람들에게 연락을 해요. 오늘 몇 시 벚꽃나무 밑으로 마시고 싶은 사람은 모여라. 그럼 정해진 시간이 되면 사람들이 다 신문지 한 장씩을 들고 걸어옵니다. 그리고 벚꽃나무 밑에서 신문지를 둥그렇게 펼쳐놓고 밤이 새도록 달빛과 함께 막걸리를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그렇다면 저는 왜 이렇게 모범생도 아닌 이거를 자랑스럽게 여러분들 앞에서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걸까요?
저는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좋았습니다. 공부하기보다는 사람들을 만나고 마음을 나누고 그리고 인연을 이어간다는 것. 그렇게 하다 보니까 단대 학생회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우연히 찾아왔습니다. 단대 학생회를 하다 보면 신입생 OT부터 축제, 체육대회까지 많은 행사들을 기획하고 진행하게 됐는데요. 아무래도 많은 행사들을 기획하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그 사람들 속에서 사람 사이의 관계술, 처세술 같은 걸 배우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은 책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것이었어요. 다양한 의견들을 가진 사람들한테 내 의견을 전달하고 그 사람들과 의견 대립되는 수업에서 합의점을 찾고 그리고 나에게 비호감적인 사람들, 나에게 호의적이지 않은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해간다는 것. 이것들은 어디에서도 저에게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사람들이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저에게는 이렇게 변치 않는 사람들이 남아있고요. 그리고 결과는 아, 그래도 사람이구나. 나에게는 사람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만약 높은 학점을 위해서 도서관에서 공부하는 학생이었다면 과연 얻을 수 있었던 일이었을까요? 아니요. 저는 분명히 그렇지 않았을 거라고 자부합니다. 사람이 좋았고 사람을 움직였기 때문에 사람들한테서 배웠고 저는 조금 더 많이 성장할 수 있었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 한자 뭔지 아시나요? 읽을 수 있으신 분?
락, 천.
네, 낙천이에요.
낙천.
<laughs> 낙천. 세상과 인생을 즐겁고 좋은 것으로 여긴다는 말인데요. 저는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사실은 운이 좋다기보다는 낙천적인 사람이에요. 세상을 인생과 인생을 즐겁고 좋은 것을 여긴다. 저는 같은 상황을 보고도 운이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예를 들면 제가 수능을 칠 때 얘기였어요. 수능 점수가 나왔는데 평상시 모의고사보다 전부 다 한두 등급 떨어져 있었어요. 아, 이 정도면 나는 원하는 대학을 가지 못하겠구나 하고 이제 실망을 하고 있었는데 수학 점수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때 당시 수포자였어요. 수학을 싫어하고 수학도 못하고. 그런데 제가 이때까지 받았던 수학 점수 중에 제일 높게 나온 거예요. 어영부영 풀어서 맞춘 문제도 있었고 운이 좋아서 찍어서 맞춘 문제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객관적으로 봤을 때 원하는 대학에 가지 못해요. 그래도 수학 점수를 생각하면서 기분 좋게 내는 거죠. 아, 나는 그래도 수학을 맞췄구나. 역시 나는 행운아야. 운이 좋은 아이니까 사람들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나 운 좋아. 나 수학 완전 많이 맞았어. 그런 거죠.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버스 정류장에 급하게 뛰어갔는데 때마침 오는 버스가 와서 그걸 탔을 때, 아, 나는 럭키 걸. 역시 나는 오늘도 운이 따라주는구나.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아, 내가 만약에 마지막이었다면, 이 택시의 순서였다면 나는 아마도 벌벌 떨면서 하지 못했겠지. 하지만 운이 좋게 6번째니까 나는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세상이 언제나 기분 좋게 가득하게 즐겁게 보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분명히 늘 우울한 건 아닐 거예요. 세상을 인생과 즐겁게 좋은 것으로 보는 능력, 그것은 아마도 저만이 저의 이유로 살아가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세 번째, 휴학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 휴학하고 싶다고 생각해 본 적 있으시죠?
했었어요.
네. 저도 휴학을 했는데요. 그렇다면 사람들은 왜 휴학을 하고 싶어 할까요?
쉬고 싶어서요.
네, 저마다 많은 이유가 있겠죠. 돈도 있을 수도 있고 힘들어서 있을 수도 있고, 근데 결국은 다 하나예요. 힘들어서. 학교 다니는 게 힘드니까 쉬는 거겠죠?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2년 동안 쉴 틈 없이 달려왔어요. 사람들을 만나는 것이 좋았기 때문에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만나고 또 만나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없더라고요. 이 사람들은 다 있는데 제가 없었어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뭘 좋아하고 어떤 사람인지 분명히 파악했지만 내가 어떤 사람인지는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정작 나는 무엇을 좋아하는지, 이 길을 따라가면 되는지, 그냥 이 좋은 사람들과 같이 하다 보면 이 사람들의 인생에 그냥 올라타서 나도 휩쓸려 가는 건 아닐까 무서워서 휴학을 하게 됐습니다. 휴학을 하고 처음에는 많은 계획과 큰 포부들이 있었어요. 자격증도 따고 공부도 하고 알바도 하고 여행도 하고 자기관리도 하고. 그런데 말처럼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했습니다. 나는 왜 처음에 휴학을 하게 됐을까? 이유는 단 하나였어요. 내가 누군지 몰라서. 그래서 그냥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해보기로 했어요. 제 마음 가는 대로. 그래서 하게 된 게 처음에 외국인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싶었어요. 그래서 대외활동을 신청합니다. 여기 보이는 사진은 외국 친구들을 저희가 서울로 초대를 해서 그 친구들에게 한국의 문화를 소개하고 3박 4일 동안 같이 지내면서 친구를 만드는 건데요. 그리고 한 달 뒤에 저희가 다시 홍콩으로 날아갑니다. 날아가서 그 친구들과 함께 홍콩을 배우기도 하고, 그리고 홍콩에서 자신의 꿈을 찾은 사람들을 인터뷰해요. 여러 가지 그냥 홍콩에서 주부일 수도 있고 요리사일 수도 있고, 저희가 다 직접 찾아가서 당신은 꿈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봐서 꿈을 찾는 여행이었어요. 이걸 하면서 제가 느낀 건 세상은 넓다는 거였어요. 나름 단대 학생회를 하고 나는 사람도 많이 알고 세상에 많이 안다고 생각했지만 이 세상에는 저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제가 들어가 있는 우물이 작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천도교 대학생단의 장이 되었어요.
단장이 되어서 우연치 않게 여름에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시행하는 청소년 인성교육 사업을 맡게 됩니다. 무려 1,000만 원 가까이 되는 사업이었어요. 제 인생에서 그렇게 큰 돈이 걸린 사업을 진행한다는 건 처음이었어요. 매일매일 울었던 것 같아요. 제 능력에 대해서 후회하고 자책하고 한계치까지 치달았습니다. 그런데 사업이 끝나고 나니까 저는 몰라보게 다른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보다 조금 더 넓게 보는 관점, 사람들을 이끄는 능력, 이런 것들, 네, 휴학을 하지 않았다면 느낄 수 없었겠죠. 저는 <laughs> 조금 빨리 나왔네요. 휴학을 하는 것은 제가 휴학을 하지 않았다면 보여줄 수 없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많은 가치들이 있겠지만 저는 모범생도 아니고 모범생이 아니었기 때문에 교수님이 준 A뿔이 아닌 삶이 준 A뿔을 받을 수 있었고요. 휴학을 해서 당장 보여줄 수 없는 스펙도 자격증도 없지만 저는 제가 가지고 있는 자신감을 얻었고요. 지금은 누구보다 저의 자신에 대해서 잘 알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극히 평범한 대학생이었기 때문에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는 처음부터 반짝이는 원석이 아니라고 해요. 가공, 가공을, 가공을 거쳐야지 반짝이는 보석이 될 수 있는데요. 지금은 아직 돌멩이에 불과하지만 저는 반짝이는 다이아몬드입니다. 감사합니다.